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김진성입니다. 이 시간은 입안에 쓴맛이 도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한의학에서 말하는 구고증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쓴맛은 원시시대부터 우리 몸에 해로운 음식을 구분하기 위한 일종의 방어 기전과 관련해서 멀리해 왔는데요. 물론 이제 현대에는 커피 한 잔의 여유도 찾을 수 있을 정도로 쓴맛을 즐기는 일종의 문화가 본능을 정복한 하나의 사례로 거론되기도 하지만, 지나치게 쓴맛이 느껴진다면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그러한 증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입이 써요, 또 소태 같아요 라고 호소하는 구고증과 관련된 환자들을 종종 대하게 됩니다. 이분들은 이제 이러한 미각의 이상이 주요 증상이면서 더불어서 입이 지나치게 마르거나 또 입안에 설태가 많이 쌓여 있거나 또 혀가 화끈거리는 통증을 같이 호소하기도 하지요. 이러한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고증과 같은 맛의 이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맛을 느끼는 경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우리가 이제 단맛, 짠맛, 쓴맛, 신맛 또는 감칠맛이나 기름진 맛과 같은 몇 가지 종류의 맛을 느끼는 경로는 이제 혀 바닥에 내재되어 있는 미뢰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특정 맛의 성분이 이제 침에 섞여서 혀 바닥에 스며들면 이 미뢰에 어떤 화학적인 자극이 전달이 되고 감지가 되고, 이런 감지된 자극이 전기적인 신호로 바뀌어서 몇 종류의 뇌신경, 이러한 신경의 경로를 따라서 대뇌 피질의 특정 영역에 가서 무슨 맛이다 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러한 이 미각 경로와 관련해서 혀 자체에서 맛을 왜곡되게 느끼거나 또는 전달 과정에 문제가 있거나 또는 대뇌 피질에서 그 맛을 정상적으로 감지하는 데 방해를 받아서 미각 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입이 쓰다고 호소하는 면을 이제 한의학에서는 구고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러한 구고는 일종의 구미 이상의 하나예요. 구미 이상이라 하면 입안에서 항상 단맛이 느껴지거나 쓴맛, 신맛, 짠맛 등의 다른 맛이 느껴지는 병증을 구미 이상이라고 하는데, 구미는 한의학에서 오장의 개념에 의해서 심에서 주관을 하고 또 비위에서 그걸 총괄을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미 이상 가운데서 가장 흔한 증상 중에 하나가 구고인데요. 특히나 정지, 울결이 선행 요인으로 작용해서 발생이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지가 울결되는 이유는 노심초사와 같은 과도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주요한 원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현대의학에서는 이러한 면을 이제 미각장애로 설명을 하는데요. 맛을 전혀 못 느끼거나 맛을 느끼는 기능이 떨어지거나 또는 특정 맛이 과하게 느껴지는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의 주제인 구고증과 관련해서는 이상미각 또는 환미증의 어떤 영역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상미각이라는 것은 일부 또는 모든 맛의 자극에 대해서 그거를 다 왜곡되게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입이 계속 단 걸 먹어도 입이 쓰다, 매운 걸 먹어도 입이 쓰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또 환미증은 아무런 자극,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도 이제 입에서 특정 맛, 특히 입이 쓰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입이 왜 이렇게 늘 쓰지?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다음은 쓴맛이 도는 이유인데요. 첫 번째, 입안에 특정 원인이 있는 경우는 입에서 그 맛을 느끼는 게 방해를 받거나 또는 실제로 쓴맛을 느끼는 원인이 발생해서 나타나는 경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첫째는 구강위생 불량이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입안에 이제 음식물의 찌꺼기나 또 설태와 같은 것이 두텁게 쌓여 있거나 해서 부패가 진행이 되고, 또 미생물의 감염과 관련된 요인 이런 걸로 인해서 실제로 쓴맛을 느끼는 원인 물질이 입안에 이제 남아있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네, 두 번째는 타액 기능의 저하가 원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침의 양이 줄어들어 있는 것도 한 원인이고, 또 침의 질이 나빠져서 예를 들어 끈적끈적한 양상의 타액이 분비가 되어서 끈적끈적한 타액이 분비가 되면서 입에 쓴맛이 도는 이런 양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구강작열감 증후군의 경우인데요. 혀가 화끈거리거나 아린 듯한 통증이 이제 구강 내 특정 원인 없이 신경의 과민과 관련해서, 특히 이제 미각신경의 과민이겠죠. 관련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쇠맛, 금속 맛이라고 그러죠. 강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신경 감지 기능의 이상인데요. 이것은 이제 정상적으로 맛을 감지했지만 대뇌에서 그거를 이제 쓰게 느껴지는 어떤 원인이 있다는 얘기예요. 두부의 외상이나 뭐 교통사고로 인해서 머리에 충격을 받았다든가, 또 머리에 암과 같은 뇌종양과 같은 어떤 이상으로 인해서 방사선 조사를 받거나, 또 이제 어떤 특정 약물을 이제 복용을 해서 뭐 혈압약의 한 종류나 항암제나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데요. 이런 약물을 먹게 돼서 그 약물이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서 이제 대뇌 영역에서의 맛을 느끼는 기능을 왜곡시키는 이런 현상이 2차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내분비적인 이상인데요. 주로 이제 당뇨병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이런 것들이 이제 심하게 진행이 되면서 맛에 대한 이제 쓴맛을 이제 자주 느끼는 하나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위산의 역류인데요. 위식도 역류 질환은 내시경상 식도부에 염증이 있는 미란성 식도염과 또 염증 없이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 역류와 관련된 증상이 나타나는 비미란성 역류 질환은 나뉘게 되는데, 비미란성 역류 질환의 경우에 특정한 어떤 식도의 증상 없이 입이 쓴맛이나 신맛이 도는 이런 식도 외에 어떤 전형적이지 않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서 세심한 감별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구고증의 치료 목표는 먼저 입안에 구강건조증이 있다면 타액의 분비가 줄어들거나 타액이 점조하게 나오는 이러한 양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의학적으로 자음시키고 양혈시키는 이런 약재를 주로 쓰게 됩니다. 이때 이제 상용되는 약재는 생지황, 사삼, 맥문동, 구기자 이런 유들이 있고요. 두 번째 치료 목표는 입안 내 설태가 두텁게 쌓여 있거나 또는 이태라고 그래서 점조한 끈적거리거나 거품이 많은 양상의 타액이 분비되는 경우에 이를 이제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이제 발생 원인은 비위의 운하 기능에 이상이 있거나 화, 그 중에서도 허화라고 불리는 이제 화의 어떤 속성이 몸에 쌓여서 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설태가 쌓이는 어떤 유두가 길어지고 또 타액이 점조하게 나오는 현상을 설명하는 이런 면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혀의 자극감의 유무를 잘 확인하는 게 필요한데요. 앞서 말씀드린 구강 작열감 증후군과 관련된 어떤 혀의 신경이 과민해진 양상이 있다면 정체된 기기를 이제 잘 소통시켜주고 물의 기운을 보충하거나 화, 열을 내리는 이런 약재를 통해서 이를 이제 해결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위장관 식도와 관련해서 역류와 관련된 증상인지를 잘 감별해서 이에 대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것으로 구고증, 입이 써요 라고 호소하는 구고증에 대해서 발생 원인, 또 이에 대한 이제 감별과 치료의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